김병장! 김병장! 잠시만, 김병장! 아, 아, 아기는 무사합니다. 야, 이혁! 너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?
어! 죽게 생겼는데 가만히 있어!
이혁?
디엠지 행사는 미뤄야겠네요. 저 사람 잡기 전까지.
조금이고 사고 처리 어떻게 할 거야?
무슨 소리야?
이거 상황 보고 어떻게 할 거냐고!
뭘 어떻게 해? 현임 중대장이 내가 보고해야 할 거 아니야?
이거 총기 사고로 올라가면 우리 다 끝이다.
야, 이혁. 너 지금 나한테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 진급만 생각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. 까딱 잘못하면 너, 나, 그리고 살아남은 얘네 전부 다 중징계야. 부보 뽑고 불명예 전역하면 우리 인생 다 끝이라고!
미쳤나, 진짜, 씨. 뭐야, 이것들 봐라.
조대위, 빨리 결정해. 상황 보고 어떻게 할 거야?
뭘 어떻게 있는 그대로 보고해야 할 거 아니야!
야, 조민국 대위. 솔직히 말해서 네가 북한군 애들이랑 짜웅만 안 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 아니야. 보자마자 바로 갈겼어야지! 안 그래?
디, 디엠지 작전 상황에서 수색대 교전 수익에 따르면.
뭐? 한중이 말 맞잖아. 이거 다 너 때문이야. 네가 애들 죽인 거라고. 귀순자 유도작전 성공해서 진급하고 훈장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 우리 목숨 담보로! 왜? 내 말이 틀렸어?
정신 차려, 이 새끼야. 미안하다. 나는 사실 그대로 보고할 수밖에 없어. 여긴 올빼미, 올빼미.